네, 오늘 아침에 무슨 전쟁 난 줄 알았어요. 제가 핸드폰이 갑자기 삐삐거려가지고 좀 난리가 싶었는데, 이제 부안군에, 우리 고창이랑 가깝잖아요. 바로 옆 동네니까 가까운 부안군에서 지진이 났다는 재난 문자가 오고 아침에 난리가 났더라고요. 근데 그 재난 문자가 막 이제 울릴 때 마침 어 제가 저희 딸들을 이제 고창에 이제 고창 중학교 학교에 데려다주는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학교에 거의 다 도착했을 때 그 문자가 막 울렸어요. 근데 이제 그래서인지 학교 운동장에 보니까 학생들이 바글바글 하더라고요. 아마도 지진 문자 때문에 학교에서 학생들이 급하게 운동장, 음, 학교 밖으로 이제 다 대피를 시킨 것 같았어요. 근데 또 보니까요, 그 운동장에 나와 있는 학생들의 표정을 보니까 애들이 엄청 신난 거예요. 이게 지금 지진 났다고 이제 막 위험한 상황인 건데 사실은 운동장에 나온 학생들의 표정은 마치 어디 소풍 가는 그런 표정들처럼 표정들처럼 막 신나고 즐겁고 막 재밌고 막 웃고 뭐 그런 분위기더라고요. 근데 저희 딸들도 좀 그랬어요. 아직은 이제 이제 차에서 내리기 전이었어가지고 제 뒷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저희 딸들이 아, 저희 딸들의 표정을 보니까 왠지 모르게 기대에 찬 표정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간절히 무언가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런 눈빛들이었어요. 왜냐하면 혹시 학교 안 갈 수도 있나? 오늘 혹시 학교 안 가나? 이런 간절한 기대와 소망의 마음이 얼굴 표정에서 좀 드러나더라고요. 그러나 그런 간절한 기대와 소망에도 불구하고 무사히 학교에 잘 도착했고요. 학생들도 금세 우르르 다시 학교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렇게 참 다행이지만서도 한편으로는 저희 딸들한테는 조금은 씁쓸한 그런 아침이었습니다. 오늘 아침. 근데 여러분, 실은 이 지진이라는 게 굉장히 위험하고 큰 재앙이자 재난의 상황인 거잖아요. 그래서 한번 여쭤볼게요. 혹시 피해 입으신 분 없었어요? 막 집이 무너지고 물건들 깨지고 조금 흔들리던가요? 어우, 그 느끼셨다고 대부분 다 느끼셨을 것 같아요. 어, 이번 지진은 아, 좀 그렇더라고요. 어, 아무튼 혹시라도 피해 입으신 분들 있으실까 싶은데 다행히도 없으셔서 없으신 것 같아서 다행인데, 근데 또 혹시 이런 분이 안 계실지 모르겠어요. 혹시 이제 집이 흔들려서 덩달아 내 뱃살도 흔들려가지고 살이 좀 빠진 것 같다 하시는 분은 없었어요? 그런 분도 없으시고, 그건 안 다행이네요. 주요. 그래서 좋아 생각했는데, 여러분, 제가 뭐 농담처럼 얘기를 꺼내긴 했지만 다시 말씀드려요. 지진이라는 건 사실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말 그대로 재난인 거예요. 가까운 일본도 그렇고 뭐 저기 어디 뭐, 뭐 다른 멀리 있는 어느 나라에서도 지진이 너무 크게 나가지고 막 건물이 다 무너지고 사람들이 엄청 많이 다치고 뭐 그랬다는 뉴스를 우리가 간간히 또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실은 이 지진이라는 게 굉장히 무섭고 어, 위험한 그런 재난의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특별히 또 그런 지진을 직접 겪어서 큰 피해를, 생사를 오가는 그런 피해를 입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방금 저처럼 이 지진을 가지고 절대로 장난스럽게 얘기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나라는 사실 뭐 지진 때문에 큰 피해를 입거나 하는 일은 거의 잘 없잖아요. 그래서 어쩌다 오늘 정말 뭐 지진 비스무리한 거를 이제 살짝 이제 경험해본 입장이다 보니까 오늘처럼 이렇게 지진 때문에 문자 오고 조금 흔들리고 하면 아, 지진 났는가 보다 하고 조금 그렇게 이제 웃어 넘기거나 그냥 아무렇지 않게 대수롭지 않게 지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오늘 그랬어요. 마트를 고창에 있는 마트를 갔는데 제 앞에 어떤 아주머니가 이제 그 마트 이제 계산하는 그 직원분이랑 좀 친한 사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분이 서로 오늘 지진 있었던 지진 났던 얘기를 하는데 어, 제 앞에 있는 그 아주머니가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아주머니가 하신 말 그대로 그냥 제가 전달하는 거예요. 아주머니가 뭐라 하냐면, 아유, 아침에 똥 싸다가 지진 나가지고 무서워 혼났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설교 시간에 더러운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그 아줌마, 아주머니가 하신 말씀 그냥 그대로 전달하는 거라고 했어요. 아침에 똥 싸다가 지진 나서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하필 화장실에서 이제 볼일을 보는데 지진이 나가지고 놀랬다고 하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혹시라도 그분이 아, 지진 났다고 놀래가지고 어, 볼일 보던 거 갑자기 끊고 부랴부랴 화장실 밖으로 나오지는 않았을 거잖아요. 일 보던 거 다 마저 보시고 마무리 잘하고 나와서 이제 그랬다는 간증을 이제 웃으면서 마트에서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뭔 얘기하려고 그러냐, 누군가한테는 되게 큰 일이, 되게 심각하고 심각하고 위험한 일이 누군가한테는 그냥 가볍게 지나가는 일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지진 때문에 엄청난 피해를 보고 정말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한테는 지진이라는 게 정말 엄청 큰 재앙이자 생각도 하고 싶지 않은 일일 수 있죠. 그런데 우리나라처럼 지진을 뭐 크게 위험하게 겪을 일이 잘 없는 경우에는 그냥 가볍게 웃으면서 지나가는 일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잠깐 경험하는 정도? 혹은 어린 학생들의 그런 좀 어, 순수한 마음에, 어린 마음에 아이, 덕분에 학교 안 갈 수도 있을까 싶은 생각다, 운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가벼운 일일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한테는 지진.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요. 똑같은 지진의 상황을 두고도 받아들이는 느낌이나 공포, 두려움이 완전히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일을 두고서, 똑같은 일을 두고서 서로 완전히 다른 입장과 문제로 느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가령 누군가한테는 그 일이 정말 죽을 만큼 힘들고 괴로운 일일 수 있죠. 그런데 또 반대로 누군가한테는 그 일이 그냥 대수롭지 않은, 가볍게 웃고 넘길 수 있을 그런 일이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좀 그런 것 같아요. 남들이, 그래서 남들이 내 아픔과 슬픔, 힘듦과 어려움을 그래서 공감해주지 못하는 것도 같아요. 왜요? 그 일을 직접 겪고 그 일을 통해서 너무나 힘들고 아픈 시간을 보내고 있는 나한테는 그 일이 세상 어떤 일보다도 너무나 힘들고 괴로운 일인데, 그 일을 직접 겪지 않고 나를 통해서 아니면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말로만 전해듣는 사람은, 그 일을 직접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뭐 힘들다고는 하니까 아 참 힘들었겠다고 위로는 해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 일 때문에 겪은 고통과 아픔과 슬픔이 얼마나 큰지 아무리 그래도 그 사람이 다 알 수는, 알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위로를 해준다고 하는데 좀 위로를 요상스럽게 요상스럽게 하는 경우가 그래서 있는 것 같아요. 끝에 가서 꼭 이런 얘기를 괜히 붙이는 거죠. 요새 뭐 때문에 나 힘들어 죽겠다고. 아, 나 뭐 때문에 지금 죽겠다고. 한바탕 그렇게 내 힘든 일을, 힘든 얘기를 속마음을 다 쏟아냈더니만은 돌아오는 얘기가, 아유 그게 얼마나 힘들까, 아유 얼마나 말도 못하지, 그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 그래? 라고 해놓고 근디, 근디가 나오면 불안해요. 꼭 끝에 가서 근디, 아유 안 힘든 사람이 어딨어, 안 힘든 사람이 어딨어, 다 힘들지, 아니 지미만 힘드냐고, 다 힘들어 다 라고 그렇게 그냥 생각 없이 말을 하는 거라고 할지라도 그런 말을 들으면 어때요? 아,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아, 다 힘들구나. 아, 몰랐었네? 라고 느끼시겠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아주 그냥 속을 더 뒤집어 놓는다고. 누가 남들 힘든 거 내가 몰라서 하는 소리냐고. 나 힘든 거 그냥 좀 들어달라는 거였다고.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내 속 얘기 다 했는데 그런 얘기가 돌아오면, 아, 지미만 힘들어? 다 힘들지. 뭐 그렇게 유난을 떨었어 라는 얘기가 돌아오면 사탄아 물러가라. 이런 마음이 솔직히 들지도 않겠냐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꼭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 한번 저 따라서 이렇게 한번 외쳐보실 거예요. 외쳐보시는 거예요. 저를 따라서 이렇게 한번 외쳐보실게요. 내가 제일 힘들다. 한번 해볼게요. 시작하면요. 시, 이제 내가 제일 힘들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시작. 내가
제일 힘들다.
어, 이거 말한다고 죄 짓는 것도 아니니까 속 시원하게 우리끼리라도 한번 마음껏 얘기해 보자고요. 알았죠? 내가 제일 힘들다. 시작. 내가
제일 힘들다.
맞아요. 내가 제일 힘들죠. 누가 뭐래도 내가 힘든 게 제일 힘든 거고 내가 아픈 게 제일 아픈 거예요. 아, 어떤 사람이 어떤 대단한 일, 어려운 일, 힘든 일 겪었어도 내가 힘든 일 겪은 것만 못한 거예요. 내가 제일 힘들다고. 근데 그러고 보니까 마이크가 있어서 그런지 제 목소리가 제일 컸네요. 저도 제가 제일 힘들어요. 힘들어 죽겠다고요. 근데 여러분 뭔 얘기하려고 그러냐? 물론 다 힘들죠. 힘들기야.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여러분 힘들다 힘들다 하는 사람한테 대고 그 사람한테 대고 아이고 혼자만 힘든 거 아니라고 다 힘들다고 뭐 이런 얘기는 사실 그렇게 위로가 되지는 않을 것 같다는 거예요. 나한테는 그렇게까지 힘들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죠. 그 일이 듣기만 하니까 그 일이 얼마나 힘들지 나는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에이 다 지미만 힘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냥 하는 말일 수 있지만 그 일이 그 일을 겪은 그 사람한테는 세상 무엇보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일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어, 특히 우리 여자 성도님들 밥하는 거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어, 이미 표정으로 다 대답하셨어요. <laughs> 힘들어 뒤집었다고. 아, 요새같이 날 더울 땐 주방 불 앞에 서 있는 것만 해도 얼마나 힘들고 쥐어 소리가 절로 나와요. 그러실 줄 알아요. 그런데 걷다 대고 아주 그냥 세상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나는지 감히 이렇게 얘기를 하는 남편분들이 혹시라도 계실까 염려가 되더라고요. 아이고, 밥을 밥솥이 하지 당신이 하가니? 아이고, 밥을 밥솥이 하지 당신이 하가니? 열여섯 글자입니다. 근데 감히 겁도 없이 무슨 용기로 설령 그렇게 말하는 남편분이 계실까 염려가 되더라고요. 우리 김영환 집사님 당연히 안 그러시겠지만 혹여라도 우리는 이 열여섯 글자 천국 갈 때까지 절대로 말하지 않으시게요. 하이고 밥을 밥솥이 하지 당신이 하가니? 우리는 안 하는 겁니다. 막 그러시겠지만 제가 그러겠다고요. 사도신경 주기도문 외우듯이 저도 달달달 외우겠습니다. 밥은 제 마누라가 하는 겁니다. 아멘. 네, 밥솥이 하지 뭘 밥솥이에요. <laughs> 아유, 밥하느라 얼마나 힘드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그런 자세와 태도가 필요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말 있잖아요. 오늘 설교 제목에도 써놨지만 역지사지라는 말이 있다. 역지사지. 무슨 뜻이에요? 역지사지. 역시나 지랄 맞고 사방군데 다 지랄 맞다 이런 뜻이에요? 아니잖아요. 역지사지가 그런 뜻이 아니라 쉽게 말해서 한마디로 입장 바꿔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보라는 얘기잖아요. 나한테는 그렇게까지 힘든 일이 아닐 수는 있어도 그 사람한테는 그 일이 죽을 만큼 힘든 일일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성경 말씀에 나오는 서로 사랑하라, 뭐 사랑하라는 말씀이 무수히 많이 나오는데 사실은 사랑하라고 하는 그 모든 말씀이 바로 그 얘기를 깔고 있는 거예요. 역지사지, 입장 바꿔 생각하라. 어떤 사랑이든지 간에요, 바로 그 역지사지의 태도에서부터 시작하라고 말한다고요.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이. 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이 바로 그 역지사지의 사랑이셨거든요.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의 입장에서 생각해 주셨기 때문에 기꺼이 예수님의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내놓으시는 그런 엄청난 사랑을 보여주신 거라고요. 우리 입장에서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이 그런 역지사지의 사랑으로요, 우리와 똑같은 죄인의 입장으로, 죄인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와 똑같은 죄인의 입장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 고통, 슬픔, 힘듦을 직접 다 경험해 주시고요, 우리와 똑같이 죄인의 입장으로서 하나님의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자신의 목숨을 내놓으실 정도로 그렇게 역지사지, 입장 바꿔 생각해 주시는 그런 우리의 입장이 직접 되어주시는 그런 엄청난 사랑을 보여주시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야, 니네도 이렇게 사랑해라.
우리도 그 하나님처럼 역지사지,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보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 아픔과 슬픔과 괴로움을 함께 나누는 그런 역지사지의 사랑을 나누면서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부디 우리끼리라도 혹시 상대방의 힘듦과 슬픔과 아픔을 우리끼리라도 제발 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에이, 그 정도 갖고 힘들다고 하면 안 되지. 에이, 나는 그것보다 더 힘든 일도 있었는데, 더 어려웠는데, 아이, 꼴랑 그런 것 가지고 힘들어 죽겠네 그런 소리를 하냐고. 하여튼 약해 빠져가지고, 하여튼 믿음 없어가지고. 혹여라도 그런 평가로 더 큰 상처와 아픔을 주지 말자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그런 것 같아요. 모든 설교가 다 그렇지만 실은 이런 얘기를 누구보다 잘 새겨듣고 평생 가슴에 새겨야 될 사람은 바로 목사인 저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자리가 자리인지라 어쩔 수 없이 저는 매주마다 믿음 믿음 얘기를 해야 되는 사람인지라 어, 사실 정작 목사인 제가 믿음이 제일 바사삭 깨질 때가 많으면서도 오늘처럼 이렇게 얼굴에 가면을 싹 쓰고 믿음 믿음 하나님 하나님 얘기를 제가 해야 되다 보니까요. 때로는 여러분들의 그 아픔과 힘듦과 슬픔에 함께 한다고 하면서도 더러는 솔직히 제 안에 막 조급함이 생길 때가 있어요. 얼른 믿음으로 이겨내셨으면 좋겠는데, 믿음으로 빨리 뿌리치셔야 되는데, 믿음으로 아, 빨리 좀 일어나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여러분, 그건 어디까지나 목회자의 마음이고요. 제가 그런 조급한 마음이 들 수밖에 없다고는 하지만 오늘 설교 준비하면서 이런 어, 마음이, 이런 생각이 얼마나 교만한 생각이었는지를 새삼 깨닫고 정말 많이 반성하고 회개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그 힘든 일 한복판에 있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뭐 믿음으로 이겨내고 믿음으로 뿌리치고 믿음으로 일어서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닐 거기 때문에 그래요. 말이 하시죠. 아니, 마음이야 굴뚝 같으시겠죠. 당장이라도 믿음으로 이겨내고 뿌리치고 이겨내고 일어서고 싶지 않으시겠냐고요, 그 당사자분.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다는 거잖아요. 당사자의 입장에서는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고 이겨낸다는 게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인지를 알지도 못하면서 감히 목사랍시고 제가 믿음이 어쩌고 저쩌고 믿는 사람답게 이겨내시라고 막 그렇게 몰아붙이는 것 또한 폭력이자 공격이 될 수 있겠다는 그런 반성을 하게 됐어요. 제가 목사로서 누구보다 그런 상처와 공격을 누구보다 참 많이 할 수 있는 위험이, 그런 가능성이 큰 사람이 바로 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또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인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쭉 보시면 이렇게 성경 말씀에 나오잖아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 예의 없게 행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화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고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라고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은요, 보통 십삼 장이라는 말보다는 사랑장이라고 많이 불려요. 그만큼 사랑에 대해서 너무나 귀한 말씀들로 꽉 채워져 있는데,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그 중에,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특별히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더 보고 싶었던 이유가 뭐냐면, 표현은 다른데 사실 큰 의미로 봤을 때, 큰 의미로 봤을 때 같은 얘기를 여러 번 반복하고 있어서였어요. 보면요, 제가 빨간색으로도 색칠해놨지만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버릇없이 예의 없이 행하지 않고 화내지 않고 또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표현은 다 다른데 사실 같은 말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빨갛게 칠한 말씀들만 모아서 꾹꾹 눌러가지고 딱 네 글자로 줄이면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겠더라고요. 바로 역지사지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역지사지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역시나 지랄 맞고 사방군데 또 지랄, 이거 아니라고요. 역지사지는요, 입장 바꿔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주신 말씀에, 그리고 성경 말씀에서 얘기하는 모든 사랑이 바로 저는 역지사지의 사랑을 말하는 거라고. 오래 참고 온유하게 무례히 예의 없게 행동하거나 썩내지 말고 화내지 말고 교만 떨지 말고 어찌 믿는 사람이 그러냐고 하면 감히 평가하지 말고 교만 떨지 말고 참고 견뎌주는 사랑. 그게 바로 딱 역지사지, 입장 바꿔 생각해주는 사랑이지 않겠냐는 겁니다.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그래야 참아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온유하게 예의를 지켜서 썩내지 않고 교만 떨지 않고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야 오래 견뎌줄 수 있는 거라고. 내 입장에서가 아니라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줘요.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말씀 얘기해 드릴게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그런 역지사지의 사랑도 어거지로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어거지로 하려고 하면요, 금세 뽀록 나고 금방 바닥난다고요. 사랑이 금세 바닥나 버린다. 내 힘으로 어거지로 그렇게 사랑하려고 하면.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 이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특히 이 고린도전서 말씀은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편지예요. 그런데 이 바울이 어, 사랑이 어쩌고 저쩌고 자기가 사랑을 얼마나 한다고요? 감히 그렇게 사랑은 뭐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저는 이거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 자기가 먼저 그런 사랑을 받았기 때문인 거죠. 바울은 원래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욕하고 다니고 막 머리끄댕이 잡고 멱살 잡고 어떻게든 끌고 와서 착살나게 때리고 그냥 감, 감옥에 끌고 가고, 그 정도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싫어하고 저주하고 미워하고 사랑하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이 사울, 바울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그런 자기마저도 예수님이 사랑해 주신다는 걸 뼈저리게 경험하게 된 거예요. 바울 스스로 어, 스스로 자기를 향해서 이렇게 말하기도 했잖아요. 성경 말씀 보면 자기 자신을 벌레고 괴물, 괴물, 짐승이라고 할 정도로 바울은요, 자기 스스로를 그렇게까지 사랑받지 못할 죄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죄인인 자기를 위해서 예수님이요 참고 견디고 자기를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이 온유하게 예수님이 자기의 목숨을 기꺼이 내놓으실 정도로 자기를 사랑해줬다는 것을 깨달았게 되었을 때, 그 사랑을 예수님께 받았을 때 비로소 진짜 사랑은 이렇게 역지사지 내 입장이 되어주시고 내 입장에서 똑같이 아파하시며 내 입장의 아픔을 함께 나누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경험하게 되었을 때 바울은 비로소 진짜 사랑이 뭔지를 알게 된 거라고 본다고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은 이런 거다라고 고백하고 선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자신 있게. 따라서 말씀드린다고요. 내 힘으로 어거지로 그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어거지로 안 되는 거 어떻게든 참아가면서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주고 참아주고 공감해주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품어주는 사랑? 물론 좋긴 하겠지만 그러다가 속 터져 죽어요. 내가 먼저. 내가 언제까지 그 입장에서 이해해줘야 되냐고. 내가 언제까지 당신 사정 이해해주고 입장 봐줘야 되고 참아주고 승질도 안 내면서 온유하게 부드럽게 그렇게 내가 맨날 받아주기만 해야 되냐고. 사랑해주려다가 내가 먼저 사랑이 씨가 말라서 죽어버리겠다. 그렇게 된다니까요. 내 힘으로 어거지로 그렇게 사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충분히 넘치게 내 안에 받아놔야 되겠다는 겁니다. 내 입장을 아시고 나의 입장에서 똑같이 아파하시면서 나의 상황에서 똑같이 머리 싸매시면서 어떻게든 나를 품어주시고 끌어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역지사지의 사랑. 우리가 먼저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푹 잠겨서 내 안에 그 사랑이 아주 그냥 철철 흘러넘치게 하는 것. 그것부터 우리가 제대로 하면요, 내 안에 가득 찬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 내가 뭐 하지 않아도 저절로 내 안에 가득 차게 된 그 사랑이 흘러넘쳐가지고 내 가족들에게 또 이해와 공감과 함께 사랑이 필요한 그 영혼에게까지 그 사랑이 자동적으로 흘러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마치 이런 모습. 제가 예전에도 얘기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질문. 바닥에 구멍이 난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항아리 바닥에 구멍이 난 거예요. 그런데 그 항아리 안에 물을 가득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원장님. 감사합니다. 정확히 기억하고 계시네요. 근데 혹시라도 잊어버리신 분이 계실까봐 이 영상 하나 보여드리려고. 실은 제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이 영화의 한 장면을 통해서 답을 알게 됐었거든요. 어떤 영화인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어, 그래도 이해를 구할게요. 실은 어, 교회랑은 다른 업계 쪽에 있는 어, 이제 <laughs> 분들이 나와가지고 제가 보여드리기가 살짝 조심스럽긴 한데 스님들 얘기예요. 근데 어, 내용이 중요한 거니까 이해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영화인데, 영화인데요. 어떤 깡패, 조폭들이요, 사고를 쳐가지고 사고를 쳐서 산속에 있는 어느 절에 피신, 도망을 가서 숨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절간에서 계속 이제 사고를 치니까 이 깡패들이 스님들도 사람인지라 이제 싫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 깡패들을 쫓아내려고 하는데 이 절이나 사찰에도 담임 목사님 같은 분들이 있잖아요. 주지스님 <laughs> 이런 분들. 아무튼 그 주지스님이 그러면 서로 대결을 해가지고 깡패팀 대 스님팀 서로 대결을 해가지고 이긴 팀, 어, 만약에 스님팀이 이기면 깡패팀들이 이제 나가는 거고, 만약에 깡패팀이 이기면 계속 있고 싶은 만큼 있어도 된다, 뭐 그런 이제 게임을 해서 대결을 해봐라 라고 시켰단 말이죠. 그런데 그 대결한 게임 중에 하나가 이거였던 거예요. 바닥에 구멍이 난 항아리에 먼저 물을 가득 채운 팀이 이기는 거다 라는 대결을 했어요. 그 장면 잠깐 영화로 보시고 제가 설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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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얘기를 잘 들어. 이 깨진 물을 가득 채운 사람이 이기는 거야. 십 분 안에 다 채워야 되고, 이 깨진 물에다 뭐 손을 대거나 물을 틀어막으면 안 돼. 알았지, 너? 어서 해봐.
어떻게 하면 될까요?
형님, 여기서 지면 어떻게 쪽팔려서 저리 더 있겠습니까, 이거?
야, 누가 아이디어 좀 빨리 구상해봐라.
아, 말도 안 되는 거죠. 어떻게 집어넣어요, 이걸, 물을.
아, 이거 그냥 그냥 말로 대충 막으면 되잖아요. 뭘 막으면 안 된다잖아요.
아니, 눈치 지금 나오면 되지. 안 돼, 안 돼.
지금부터, 지금부터 우리 우리 식대로 한다. 지금부터 날아간다. 실시!
실시!
우리도 뭔가 한번 웃어볼까요? 음, 걱정 마십시오. 큰 스님은 역시 우리 팀입니다.
형님, 물! 물!
마음이 물이요 몸 또한 마음과 다르지 않으니 깨진 도관에 채운 소승의 몸과 마음은 깨끗한 물과 다르지 않습니다, 스님.
난 물을 채우라고 했지 사람을 채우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건 답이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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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그만들 해. 아이고, 이 독에 맞는 물이 아주 철철 넘쳐흐르는구나.
네, 여기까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 바닥에 구멍이 난 항아리에 어떻게 물을 가득 채울 수가 있었어요? 네, 말씀해 주신 것도 보신 그대로죠. 구멍 난 걸 속으로 어거지로, 손으로 어거지로 막은다고 해도 당연히 물이 새고요. 이미 구멍이 난 항아리를 새 항아리로 바꿀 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답은 뭐였어요? 그 항아리를 연못 물속에 푹 담그는 게 이제 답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걸 보면서 또 오랜만에 또 간만에 이야기를 하면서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요, 바닥에 구멍이 난 그런 항아리라고 해서 그 항아리를 버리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또 어째서 구멍 내버렸냐고 책임지라고, 그 구멍 다 때우고 내가 어, 그 구멍 어떻게든 해결하면 물을 부어주겠다고 하는 그런 사랑도 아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구멍이 난 우리의 입장을 생각해 주셔서 오래 참고 또 견뎌주시고 온유하게 하나님의 품 안에 푹 우리가 잠기도록 끌어안아 주시는 것. 너의 구멍난 가슴은 이래서 참 아팠겠구나. 이래서 참 힘들었겠구나. 이래서 그렇게 눈물을 흘렸던 거구나 하고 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구멍을 기꺼이 끌어안고 함께 아파하시고 울어주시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입장을 역지사지로 이해하시고 헤아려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차고 넘칠 때 비로소 우리는 그 사랑 덕분에 사라지는 거라고요. 그럼에도 기어코 살아내게 된다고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차고 넘치게 될 때, 그리고 그 사랑에 차고 넘쳐서 내 가족도 내 가족 자녀들에게도 그 영혼에게까지도 결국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들어가 그 영혼도 살릴 수 있게, 살아갈 수 있게 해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이 하나 있어요. 꽃마다, 꽃 있잖아요. 향기나는 그 꽃. 꽃마다 피는 계절은 다 다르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이에요. 꽃마다 피는 계절이 다 다르다고요. 그렇잖아요. 어떤 꽃은 봄에, 어떤 꽃은 여름, 또 가을, 겨울에 꽃마다 피는 계절은 다 다르다. 사랑하는 나사로교회 식구 여러분, 회복의 꽃이, 성장의 꽃이, 거듭남의 꽃이, 믿음의 꽃이 피는 계절도 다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역지사지의 사랑으로 그 꽃의 입장을 헤아리는 마음으로 힘드시겠지만 참고 견디고 온유하게 우리 한번 기다려줘 보시자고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저와 여러분이라는 꽃이 필 때까지 하나님도 우리를 기다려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기다려보시자는 겁니다. 따라서 이 시간 우리가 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이 늘 우리 안에 넘쳐 흐르게 해주시라고. 그래서 그 사랑이 내 가족들, 우리 교회, 그 사랑이 필요한 이들에게 흘러 들어가게 해주시라고. 다 함께 주신 말씀과 은혜를 가지고서 우리 간절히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여!